감사원장이 헌법 사상 초유로 탄핵이 됐고요. 현재 검사 탄핵까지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 애들이 비명을 지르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자, 어, 기사 한번 정리해 볼게요.
더불어민주당이 최재해 감사원장을 탄핵 소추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오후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민주당이 연 의원총회에서 새달 이일에 열리는 본회의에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소추안을 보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최 원장 탄핵 소추안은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 불기소 처분을 결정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현직 검사 세 명의 탄핵 소추안과 함께 사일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인데요. 어, 감사원장의 탄핵 소추 추진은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처음입니다.
일단 감사원장을 어, 탄핵시킨다 그래갖고 막 의미 부여를 많이 하는데, 그동안 감사원장을 냅뒀던 것은 감사원이란 부서 자체가 뭔가 이제 그, 어, 중립적인 위치 안에서 어, 국가의, 국가 행정기관에 대한 감사를 도맡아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 존재와 위험을 인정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애들이 이 정권 들어와서는 윤석열의 호위무사가 돼가지고 이번에 관저의 비리 관련한 그 각종, 각종 그 감사 신고를 이 년간을 미뤘다가 사실상 감사를 거의 없이 면죄부를 다 줘버렸잖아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도 아이 감사를 통해서 국정을 지원한다고 생각한다. 무속인 민간인 개입이 왜 위법인지 모르겠다. 이십일 그램을 누가 추천했는지는 감사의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심지어 감사원이 네가 가서 보고 온 건물이 뭐드냐, 안에 뭐 들었냐 라고 거기에 대해서 물어, 얘기를 하니까 얘기할 수가 없대.
음.
감사원은 감사해서 국민한테 밝히는 게 의미인데 거기에 대한 내용을 밝힐 수가 없대. 아니 감사원이 지들이 감사해갖고 감추고 싶은 거 감출 거면 감사를 왜 하냐고.
왜 하는 거야? 존재 이유가 뭐야? 너네 존재 이유가 없는 거야.
그래서 감사원장을 감사시켰다고 감사원 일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그 밑에 있는 감사위원들 위주로 감사원의 업무는 그대로 합니다. 대가리를 분명히 바꿔놓고 경고를 주면서 다시 감사 업무를 시켰는데도 똑같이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감사원을 없애야죠.
당연하죠.
아니 세금 받고 비싼 돈 받고 높은 고위공직자라서 대접받으면서 일을 그따위로 하면 왜 감사원을 놔두겠습니까? 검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에서 돈을 줘가면서 제대로 된 법 집행을 하라고 내, 그 검, 시켜놓은 검사가 정권에 붙어서 정치, 정치 탄압이나 하고 증거 조작이나 하고 말도 안 되는 재판 조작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탄핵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다 들고 일어났대요.
이천 명이 넘는 놈들이, 어, 이천 명이 아니, 이백 명이 넘는 숫자들이 댓글에, 댓글 게시판을, 지들끼리 보는 댓글 게시판을 돌려가면서 검사 탄핵이네, 어, 아니, 저기, 어? 어, 뭐 정치, 정치적으로, 정치적으로 탄핵을 하네, 어, 탄압을 하네, 어쩌네 이러면서 바글바글 끓고 있다는 겁니다. 김건희 무소, 김건희 출장, 출장 조사 받았을 때 입, 입 하나 뻔뜻 안 했던 놈들이, 어? 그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검찰의 명예 똥칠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처벌하자고 탄핵을 시키자고 하니까 거품을 물고 일어나서 집단 반발을 하고 있어요.
집단 반발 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야, 다 사표 내고 나가 그러면.
아니, 제발 좀 나가라고. 감사원, 저기, 검찰, 검찰 관련된 특활비 영수증 안 내서 그거, 그거 전부 다 삭제하겠다고. 예산에서, 예산에서 삭제하겠다고 그랬더니, 어, 검찰 사, 검, 검찰 내 사무총이 책임지고 수표 낸데, 사표 던졌다며. 어?
어, 그러니까 나가. 마음에 안 들면 다 나가라. 응.
그랬더니 이 새끼가 사표를 낸 적이 없대요. 지네들이 일주일 넘게 지금, 어, 특활비 관련한 삭감에 항의하고 사무총장이 그만뒀다. 어, 사무총 공석이라 검찰 조직이 멈췄다. 그래 물어봤어. 사표 추리했냐고. 그랬더니 법무부 장관이 사표를 낸 적이 없어서 수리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사표 낸 게 아니잖아. 지금이라도 사표를 받든가 아니면 사표 낸다고 해놓고 안 낸 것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대국민한테. 뭐 이런 새끼들이 다 있냐고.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아니, 어차피 니들이 탄핵해봐야, 어? 헌법재판소 가면 어, 다 기각돼.
재판소에서 다 기각돼.
기각되면 왜 탄핵해? 그래도 니들이 잘못했으니까 탄핵을 시키는 거지.
그래, 기각할 수 있다.
또 기각할 수 있을 만큼 해봐봐.
해라, 해라. 우리는 계속 탄핵할 테니까 해라.
그 기각이라고 하는 거를 던지는 헌법재판소는 정말 어? 그 우체, 우체국에서 이게, 이게 소인 찍듯이 그냥 올라오기만 하면 다 기각, 기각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써줄 것 같아? 지난달 다르고 지지난달 달라. 어? 그동안 이상민 풀어주고, 어? 지난번 검사 풀어주고, 이때하고는 지금 국민들의 여론이라든지 언론의 향방이 그런 짓을 하게 되면, 야, 이거 법원도 문제 있구나, 저 새끼들도 개혁 대상이 되는구나라고 칼을 돌리려고 도끼눈을 두고 쳐다보고 있는 상태에서 그거 똑같이 또 기각, 기각시켜줄 것 같아? 이제 기각 쉽지 않아요. 헌법재판소에서도. 지들 목숨이 달렸는데 지금. 그냥 단순하게 한 놈이 책임지고 그만두고 사퇴하고 법무법인 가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직장 자체가 없어지게 생겼어 지금. 존폐가 위험할 정도로.
그래서 이러한 반발에 대해서, 이런 조직적인 반발에 대해서 이거 사실상 공무원법 위반이다. 여기에 관련돼서 이러한 얘기, 예를 들어 교사들한테 자, 앞으로, 앞으로, 어, 어, 야간, 저기, 야간 당직 쓰지 마세요. 그랬더니, 아니, 왜 나한테 당직의 권리를 뺏어? 나 당직 못하게 하면 나, 지, 나, 저기, 교사 그만둘 거야. 이러면서 집단 반발을 했다고 해봅시다.
그럼 그만두세요.
그럼 다 그만두세요라고 징계해서 다 잘릴 거 아니에요?
어, 그만.
검사는 왜 징계를 못하냐고. 검사라는 직업 자체는 노동, 노동쟁의에 해당하는 노동자나 그만한 걸 할 수 있는, 반발을 할 수 있는 아무런 법적 근거가 없는 사람들이야. 어? 일을 안 한다? 그러면 그냥 니들은 그만두고 나가야 되는 게 정상인 거야. 검사는 파업이라든지 기존에 있는 업무 거부를 할 수 없습니다. 항명하복이랑 똑같은 거야.
아니, 공무원이잖아요, 공무원.
군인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것도 특수직 공무원이에요. 사법공무원들 같은 경우에는.
아니, 어느 공무원이 너 업무해 그랬더니 싫어요, 안 할 거예요, 항명할 거예요. 뭐야?
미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새끼들은.
미쳤지.
지금 항명하는 놈들 실명으로 다 올리세요. 나 이러이러해서 항명합니다. 안 합니다라고 얘기하시고 옷 벗을 분들 과감하게 벗으세요.
지금 그 다,
대국민 사기치지 마시고
걔네들이 왜 게시판에 올렸다고 그러잖아요. 중앙지검 내부에. 니들 그거 하나만 알아. 거기에 니들 지금 찬성하는 애들 있잖아. 그 명단 누군가는 지금 다 보고받고 있어.
인터넷에서 올렸으면 니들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올리자마자 다 알려졌어.
다 알고 있다. 다 알려줬어. 그리고 누구누군지 우리 다 알아. 그러니까 리스트가 지금 작성이 됐다고. 그거 각오하고 하는 거지. 응.
따라서 어, 섣부르게 거기다 이름 올릴 애들 어, 계속 나섰으면 좋겠어요.
응.
어차피 다음에 지순서라고 생각하는 애들 쓸 수 있겠지만 섣부르게 거기 올리는 거 좋은 일 아니다라는 점 충고드리고 싶고요.